너무 신나지?
아, 네.
철파엠 최고! 철파엠 사랑해요!
아침에 파워 에프엠 어때? 기분 좋게 김영철과 함께 해줄래? Yeah, 활기찬 이 아침을 선물할게. Baby don't worry. Yeah, Power 에프엠 good for you.
One, two, three.
직장인을 위한 나노 입자 공감 스토리.
직장인 탐구생활.
삼삼오이 번님이 주하나는 책상 정리 잘하는 편인가요? 저는 정리세포가 없는지 치워도 이틀만 지나면 원래 상태로 돌아와요. 주하나의 아나운서실 책상 샷 궁금한데요. 철파엠 인별그램에 공개 물어봐야죠.
공개.
아, 공개? 오, 바로. 자, 국민의 센터가 되어주세요. 주민센터이자 이번 주는 목요일 탁한 공기 뚫고 달려온 천사, 줄여서 목탁 천사. SBS 주시은 아나운서 웰컴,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아나운서 주시은입니다.
저와 주시은 아나운서는 방역을 마친 각자 다른 스튜디오에서 진행을 하고 있고요.
네.
우리 주시은 아나운서 책상 정리 잘하는 편이에요?
음, 뭐 딱 적당한 것 같아요.
과하지도 않고
네, 과하지도 않고 뭐 네, 그렇진 않고 좀 그래도 정리를 하려고 노력하는 편입니다.
너무 각 잡고 그런 건 아니고. 오, 그럼 아까 중간에 공개해 주셨는데 아나운서실의 책상샷 철파엠 인별그램의 공개 가능?
네. 네, 가능.
단 일부러 치우거나 뭐 깨끗하게 그렇게 안 되고 딱 진짜 올라가자마자 바로 있는 그대로.
아, 오늘 아침에 출근하자마자 바로 찍은 겁니다.
아, 찍어놨어요?
네.
오, 잠시 후에 그러면 인별그램 에스비 점 파워에 바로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미리 찍어놨군요.
네.
자, 아, 이미 또 올렸대요 벌써?
네. 이미 넘겼죠.
오,
오자마자 넘겼습니다.
참 일이 많죠 여기 오면.
네? 아, 아니요.
뭐 넘겨야 될 것도 있고 옛날 사진 찾아야 되고 미션도 있고 노, 노래 연습도 해야 되고.
<laughs> 아, 아닙니다. 아, 네.
예.
그러네요. <laughs> 네.
그런데 이런 또 칭찬이 있으면 기분 좋잖아요. 윤정미 님이 주하나님 바이올렛 옷이 화사해요. 샤방샤방.
아, 감사합니다.
그게 이제 바이올렛 스타일이에요? 컬러?
칼라, 컬러를 말씀하신 것 같은데요. 약간 연보라빛이어가지고 옷이.
음, 음, 어, 그렇습니다.
그쵸? 네.
보는 라디오로 한번 확인해 주세요. 소혜원님 문자 볼까요?
주 아나운서님이랑 철업디 오늘 similar look인가요? 커플인 듯 아닌 듯 조화가 좋으네요.
아, 문자를 서로 아는 사이긴 하지만 옷 내일 뭐 입지 이 정도까지는 아직 안 했던 것 같아요.
네.
저희가요?
네.
한 번도 안 하지, 안 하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하지 않았다고요.
네, 네. <laughs>
<laughs> 다음 주에 한번 할까요?
다음 주에요?
네, 직장연애 보고서를 맞추기 위해서.
직장 연애 보고서를 한번 노력해 보겠습니다.
어. 네네.
네.
자, 그럼 오늘도 주시은 아나운서와 직장인 탐구생활 시작해보죠.
직장인 탐구생활.
오늘 함께할 트렌드부터 짚어볼까요? 뭐예요?
네, 오늘 준비한 트렌드 키워드는요, 바로 리즈 시절입니다. 뭐 워낙 유명한 말이라서 뜻은 아실 것 같고요.
음.
이게 이천구 년 말부터 인터넷 곳곳에 널리 퍼졌고 지금은 뭐 전성기, 황금기를 대신해서 리즈 시절이란 말을 많이 쓰는데, 그렇다면 철업디한테 드리는 퀴즈입니다. 리즈 시절은 어디에서 유래한 말일까요?
아, 이건 알죠. 리즈 시절이 언제부터 유행했냐면 정윤희, 장미희, 유진, 트로이카 삼인방 배우의 리즈 시절 공개.
오, 네. 아니, 아니, 어디에서 유래됐냐고요?
<laughs> 아, 연예인들한테서 유행된 거 아니에요?
<laughs> 아니에요.
연예인들의 리즈 시절 아니에요?
아닙니다. 네, 오늘 가져온 리즈 시절은 바로 축구에서 비롯된 말입니다. 영, 네, 영국 프리미어리그의 축구 선수 앨런 스미스가 축구 클럽인 리즈 유나이티드에서 뛰어난 활약을 펼치던 때를 이르던 말인데요.
사카.
오늘은 그래서 직장인의 리즈 시절에 대한 이야기를 준비했습니다.
아하, 축구에서 시작이 됐군요.
네.
직장인의 리즈 시절 무슨 내용일지 궁금한데요. 더 자세한 내용 기사로 확인해보죠. 음악 주세요.
취업 사이트에서 최근 남녀 직장인 칠백구십 명을 대상으로 리즈 시절 존재 유무를 조사했습니다. 그중 칠십칠 점 사 퍼센트가 나도 리즈 시절이 있었다고 답했는데요. 그렇다면 직장인들이 돌아가고 싶은 가장 찬란한 시절로 뽑은 때는 언제일까요? 직급별로 다소 차이를 보였는데 사원급과 대리급 직장인 집단에서는 대학생 때가 가장 많았고 과장, 차장, 부장급 직장인들은 사회 초년생이란 응답이 가장 높았습니다. 그 외에도 지금 이 순간, 연애 시절, 초등학생 시절이라고 대답한 직장인들도 꽤 많았는데요. 우리 철가루들의 리즈 시절은 언제인가요? 이상 직장인 트렌드였습니다.
자, 아무래도 연령에 따라 리즈라고 생각하는 때가 달라질 것 같은데 그럼 주하나한테 물어보죠.
네.
주시은 아나운서는 나의 리즈 시절은 언제였다?
네. 늘이면 좋겠네요.
아, 늘 리즈 시절이.
늘. 네. 그랬으면 좋겠네요.
그러면 지금 이 순간이라는 대답이 되나요?
어, 네. 그런 거죠. 지, 네.
어, 대학교 때 생각해보면 어때요?
대학생 때요?
음.
음, 뭐 그냥, 그냥 그랬던 것 같아요.
아.
대학생 때 특별하게 뭘 한 게 없어서 기억 네, 그때 뭐 준비를 막 할 때도 아니고 그냥 대학, 대학교를 열심히 다니던 그냥 학생.
그때 아나운서가 꿈이 아니었었죠, 또. 음, 막 크게 꿈도 없고 막 그때는.
<laughs> 네, 뭐 그냥 꿈을 엄청 구체적으로 정하지 않았어 가지고 그냥 학점 잘 나왔으면 좋겠다.
<laughs> 맞아, 맞아.
약간.
아.
<laughs> 네.
자, 오늘 트렌드가 리즈 시절이었는데요.
네.
설문조사 결과 또 준비해 오셨죠? 어떤 거 갖고 왔어요?
네, 오늘 준비한 건요. 앞에서 기사로 소개해드렸던 설문조사에 이런 항목이 있었습니다.
대학생, 사회초년생, 연애 시절 등등 그 시기를 본인의 리즈 시절로 꼽은 이유는 뭔가요?
이 설문조사 결과를 보면 전성기라고 생각한 때에는 현재랑 이것이 달랐다. 어, 전성기 때는 나 이랬었다 이렇게 알 수 있겠네요.
그렇죠.
예.
아무래도 돌아가고 싶은 때니까.
그렇죠, 그렇죠.
네.
본인의 리즈 시절로 그 시기를 꼽은 이유가 뭔가요? 자, 지금부터 순위에 상관없이 보기를 세 개 드릴 텐데요. 이 중에서 일 위를 맞춰주시면 됩니다. 그럼 보기 알아볼까요?
네, 일 번. 피부는 탱탱, 뭘 입어도 핏 제대로 살았었지. 외모적으로 가장 멋있고 예뻤다고 생각해서.
어, 난 이런 적이 없었어. 난 지금이 진짜 오히려.
아, 아 진짜요?
어, 저는 지금 오히려 영철아 피부 왜 이렇게 좋아졌어?
어, 그럼 철업디도 지금이 리즈 시절인 거네요.
저는 진짜 지금인 것 같아요. 아무리 생각해도.
어, 그래요?
어, 저는 옛날로 돌아가고 싶지가 않아요.
<laughs>
<laughs> 어, 옛날에, 어, 옛날에 너무, 지금도 잘생긴 건 아니지만 옛날에 너무 못생겼었거든요.
아님, 에이, 예. <laughs> 예, 예, 예.
예, 이, 이 번요?
네, 이 번. 무슨 일이든 해보려는 에너지와 내가 못하면 아무도 못해 기필코 이뤄낼 거라는 자신감이 넘쳤던 때라서. 아.
아, 아, 시은 씨도 딱 느낌 오나요?
네, 무슨 느낌인지 알 것 같아요.
예, 맞아요.
음, 이런 느-, 이런 느낌이라면 대학생 때? 뭐 이럴, 이럴 때가 맞는 것 같기도 하고.
그쵸? 그래도 삼십 대까지만 해도 뭐 뛰고 그러면은 덜 힘차고 그랬는데 지금은 좀 이렇게 계단 걸어 덜 숨, 숨차고?
네. 힘차다고요? 덜 힘차고? <laughs> 네네.
<laughs> 전달은 됐죠?
네.
<laughs> 삼 번.
<laughs> 사람 때문에 속 안 썩는 게 최고. 가족, 연인, 지인들과의 관계가 원만했던 때라서. 음, 그니까요.
아, 다 이렇게 있군요. 그죠? 네. 직장인 칠백구 명 중에서 칠십칠 점 사 퍼센트가 나도 리즈 시절이 있었다고 답을 했습니다. 각자가 생각하는 그때를 왜 본인의 리즈 시절로 꼽았을까요? 보기를 세 개 드렸고요. 이 중에서 일 위를 맞춰주시면 돼요. 자, 주시은 아나운서가 보기 다시 한번 줄까요?
네, 일 번 외모적으로 가장 멋있고 예뻤다고 생각해서. 이 번 에너지와 자신감이 넘쳤던 때라서. 삼 번 가족, 연인, 지인들과의 관계가 원만했던 때라서.
이 중에 일 위가 있습니다. 힌트가 있나요?
네. 아, 오늘 힌트를 드리기가 굉장히 어려워서 사실 포기할까도 생각했었는데요. <laughs> 일단은 내적인 거고요.
어.
하나가 없어지죠?
그렇죠.
네.
네. 힌트를 많이 드린 것 같은데요.
네.
어디로 보낼까요?
보내주실 곳은 샵 일공칠칠, 짧은 문자 오십 원, 긴 문자 백 원이고요. 고릴라는 무료입니다.
네, 자, 우리 너튜브로 민윤지님이 주시은 아나운서 보는 라디오로 처음 보는데 너무너무 이쁘시네요.
네.
아까 주하나 연보라빛 의상과 우리 둘의 similar look 얘기한 이후에 철파엠 너튜브 시청자 수가 확 늘었다고 합니다.
어.
자, 지금 보는 라디오 고릴라도 볼 수 있으니까 많이 봐주시고, 자, 그러면 오늘 또 우리 주민센터 주시은 아나운서의 템포 빠른 신청곡은 무슨 곡이에요?
어. 네. 오늘, 아, 요즘 가장 많이 듣고 있는 노래입니다.
어,
오마이걸의 던던댄스.
Just Dance 한번 들어볼까요?
Just dance, just dance. Dun dun dance, dun dun dance, dun dun dance.
Just dance, just dance. I just wanna dance. 유성이
비처럼 쏟아지는 하루 그 안에 너와 함께 춤추고 싶어.
색색의 옷들과 예쁜 액세서리 흐르는 저 음악이 내 맘을 설레게 하지. I feel the disco rhythm in my body. 다른 아무것도 생각하지 마. Yeah, 발자국으로 가득한 무대 위에 올라 자유로운 몸짓 그 사랑스러운 느낌. Oh, yeah. 저 따분했던 하루와 일상에서 벗어나. Oh, tonight just you and I, yeah. 지구를 등지고 떠올라 Go craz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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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춤을 춰. 말리지 마야. 지금 내 기분은 feel so high. 멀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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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떠나봐서 I just wanna dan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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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ance.
Baby so 던던댄스 던던댄스 던던댄스.
Just dance, just dance. Hey, shining like a disco ball, 빨간 high heels on the look. Got my eyes on you and you got yours. 저 태양이 다시 눈뜰 때까지. 궁금한데 뭔가 달라 왠지 묘한 구석이 있네. 난 가려져 있는 게 보여. 우리 모두 이상해 지금 시간. Yeah. 사람을 가장한 낯선 존재들처럼. Oh baby, yeah. 놀라지 않아 괜찮아. 좀 더 가까이 와. 다른 시선 따위 다 잊어버려 우리. 늘 복잡한 저 세상과 기대에서 벗어나. Oh, tonight just you and I, yeah. 지구를 등지고 떠올라 Go craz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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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춤을 춰.
마이야 기분은 feel so high.
멀리 떠나봐서 Just wanna dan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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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ance.
<laughs> 너무 신나지?
아, 네.
나 멈추지 마 love this song. Just wanna dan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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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ance. Just dance, just dance. 어차피 작은 점일 뿐이야. Yeah, yeah. 보석 같은 아이야. 몇 발짝 멀리 떨어져서 바라보면 돼.
이제 그거 한번 해줘야 되는데. Next.
아, 아, 아.
더 craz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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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춤을
춤을 춰.
지금 내 기분은 feel so high. 멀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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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눈부셔. I just wanna dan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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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ance. Oh, baby, give me, baby, give me, baby, give me more. 너 멈추지 마, love this song. Just wanna dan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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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ance. Just dance, just dance.
던던댄스.
Dun Dun Dance. 잘 못 부르신다고 그러던데.
이제 외웠어요. 던던댄스, 던던댄스, 던던댄스.
어, 좀 낮은.
Just dance, just dance.
<laughs> 어. 어. 어.
오마이걸 던던댄스 듣고 왔습니다.
어. 네, 그렇습니다.
SBS 간판 아나운서, 오늘은 하루 늦게 수호천사가 아닌 목탁천사로 찾아왔고요.
네.
주시은 아나운서 함께하고 있습니다. 오늘 직장인 트렌드가 리즈 시절이었죠. 준비한 설문조사는 직장인 칠백구 명 중 칠십칠 점 사 퍼센트가 나도 리즈 시절이 있었다 라고 답을 했습니다.
음흠.
각자가 생각하는 그때를 왜 본인의 리즈 시절로 꼽았을까요? 앞에 보기를 세 개 드렸죠.
네.
자, 일 위를 맞추시면 되는데요. 문자 한번 쭉 볼까요?
팔공칠팔 님이 삼 번이요. 사람들과의 관계가 원만했을 때는 마음도 평화로워서 제 인생 최고의 리즈 시절이었답니다. 지금은 부장님께 깨지고 여동생이랑 지지고 볶고 남친에게 이별 통보까지 받고 나니 너무너무 힘들어요.
아, 그래요. 이게 참 원만했을 때가 있다가 또 이런 시절 오더라고요.
또 몰아서 오죠?
어, 그리고 또, 또 지나갈 거니까 팔공칠번 님 좀만 더 파이팅!
네, 맞습니다. 화이팅! 양미진 씨, 정답 일 번. 외모적으로 가장 예뻤다고 생각해서 저의 리즈는 이십 대 초반인 것 같아요. 그땐 날라다녔거든요.
아.
지금은 그때보다 십 킬로그램 이상 쪄서 무거워서 날라다니지 못하네요.
<laughs> 아, 어떡해.
<laughs>
아, 근데 이십 대 때는 진짜 화장 안 해도 본인 생각에도 예쁠 때가 있잖아요.
맞아요. 그렇죠.
아, 아유, 속상하고 살도 빼고 그러면 돼요 또.
아유, 좋네요. 네. 오공오칠 님, 이 번. 에너지와 자신감 넘치던 때요. 대학교 때. 알바에 과외 열 시간을 넘게 일을 해도 밤에 친구들이랑 호프집 가서 재밌게 놀고 아침에 잘 일어났는데 요즘은 출근하려고 일어나는 순간이 너무 무겁네요.
안 돼, 안 돼. 열 시쯤 자야 돼, 이제는.
여, 열 시? <gasps> 열 시에 주무세요?
예. 아, 열한 시쯤에 자는데 이렇게 많이 먹은 날은 일찍 자야 되더라고요.
아, 아.
다음날 힘드니까.
맞아요. 맞습니다.
예. 자, 그렇다면 각자 생각하는 그 시기를 본인의 리드실로 꼽은 이유 일 위는 뭐죠?
네, 정답은 이 번. 에너지와 자신감이 넘쳤던 때라서.
선물 받으실 분은 철파엠 홈페이지 선곡표에서 확인해 주시고요. 직장의 트렌드는 이렇게 정리했고요. 오늘도 우리를 가슴 뛰게 만들어줄 마법 같은 시간, 직장 연애 보고서 시간입니다.
네, 윤혜영 님이요. 철파엠 인별그램에서 세상에 하나밖에 없다는 직연서 모먼트 그림 봤는데 너무 예쁘더라고요. 저도 사연 쓰러 갑니다.
아, 좋아요. 직연서가 끝날 때쯤에 결정적 한 장면이 보는 라디오를 통해서 짜잔 하고 뜰 거예요.
짜잔.
오늘 그림도 기대해 주셔도 좋고요. 자, 그럼 사내연애 사연을 소개해드리는 시간이죠. 예순여섯 번째 직장연애 보고서입니다. 바로 만나볼까요?
직장연애 보고서 제육십육 장.
너무 좋더라. 근데 나는
공항에서 지상 직원으로 근무할 때입니다. 또래들이 많았는데 여직원이 많은 회사라 늘 기센 여선배들에게 눌려 지냈죠. 그러다 업무가 바뀌면서 수화물을 담당하는 부서로 옮기게 됐습니다.
짐이 많으시네요. 제가 들어드릴게요. 주세요.
승객들에게 늘 친절하던 남자 선배, 특히 나이 지긋한 분들에게 더 다정했는데 언제부턴가 그 선배를 보면서 이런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나중에 저런 남자랑 결혼하면 부모님께 잘하겠다. 그렇게 서서히 짝사랑이 시작됐죠. 당시 승무원들에게도 그 선배는 훈남으로 인기가 많았습니다. 그 선배가 수화물을 정리해주러 가면 유독 선배에게만 승무원들이 비행기 출발 전에 주스 한 잔씩 마시라고 권하곤 했는데 꼭 그걸 혼자 안 마시고
이거 한 잔 마시고 해.
후배들에게 건네줄 때가 많았죠. 그것도 훈훈하더라고요. 그렇게 전 항상 선배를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음, 고백? 사실 고백은 생각도 못했죠. 그렇게 삼 개월이 흐른 어느 날 선배와 저는 새벽 비행기를 담당했던 터라 새벽에 회사에서 지원해주는 차량을 타고 퇴근을 하곤 했는데요. 선배가 갑자기 묻더라고요.
시은아, 너 내일 쉬는 날인데 뭐해?
아, 저요? 그냥 뭐 낮잠이나 자려고요.
낮잠? 이렇게 날씨가 좋은데 무슨 낮잠이야. 별 약속 없으면 나랑 꽃 보러 갈래?
순간 뭐지? 꽃? 나랑? 수십 개의 생각이 오고 갔습니다. 그러다 그래, 평일에 쉬는 사람이 없어서 나한테 물어보는구나. 여기에서 생각이 멈췄죠. 그리고 제 대답은 본능적이었습니다. 어, 그럴까요? 따뜻한 봄 햇살이 쏟아지던 그날, 평일이었지만 거리엔 꽃구경 나온 사람이 많았죠. 저 멀리서 선배가 보였습니다. 팔을 반쯤 걷어올린 하얀 셔츠에 청바지. 하루 종일 심장이 쿵쾅거려서 혹시 들리진 않을까 신경이 쓰일 정도였죠. 그렇게 봄꽃이 흐드러지게 핀 길을 걷다가 우린 간단히 저녁을 먹고 살짝 어둠이 내려앉기 시작했을 때 벚꽃나무 아래 벤치에 앉았어요.
맥주 마실래?
선배는 근처 편의점에서 맥주를 사왔습니다. 그렇게 맥주가 미지근해질 때까지 아주 천천히 맥주를 마셨죠. 그리고 봄밤의 바람이 기분 좋게 불어오던 순간 제가 말을 꺼냈습니다. 선배, <laughs> 고마워요. 저 오늘 낮잠 안 자고 꽃 보러 오길 잘한 것 같아요.
그러게. 아, 너무 좋더라. 근데 나는
네? 얼마의 시간이 흘렀을까요?
근데 나는 너랑 봐서 더 좋았어.
널 사랑하고 있어요. 혹시 내 맘 보이나요? 부디 멀어지지 말아요. 내 눈물이 떨어지려 하니까.
나는 너를 기다리고 있어.
그렇게 우리는 두 번의 봄을 보기만 해도 웃음나는 예쁜 벚꽃을 함께 봤습니다. 하지만 계속 뜨거울 것만 같았던 마음이 시간이 지나면서 조금씩 식어갔죠. 하지만 우리 둘 다 매 순간 서로에게 진심이었음을 믿습니다. 그 사람, 더 좋은 사람 만났으면 좋겠어요. 아마 그 사람도 제 행복을 빌어주고 있을 테니까요.
않을까? 왜 머릿속을 돌아다닐까? 아무 말도 난 할 수 없었겠지만
아, 너랑 봐서 더 좋았어 했는데 sad ending이네요.
네. 그니까요.
직장연애보고서 정땡땡님의 사연이었습니다. 백화점 상품권 챙겨드리고요. 지금 보는 라디오 보고 계신가요? 김서홍 일러스트 작가의 작품으로 오늘의 직연서 모먼트 보실 수 있는데요.
네.
아, 하필 우리가 또 옆방도 핑크인데 꽃이 약간 핑크핑크하면서
너무 예쁜데요. 보자마자 깜짝 놀랐어요.
야, 그냥 이 사, 사진을 보는 순간, 아, 이 일러스트를 보는 순간 뭐 하고 있지? 난 연애를 안 하고 막 이런 생각이 들어요.
그니까요. 이런, 이런 순간을 함께한다면 사랑을 안 할 수가 없겠네요.
어, 나 늘 벤치 혼자 앉았는데.
음. 아, 아, 넓게 쓰고 좋네요.
아. <laughs> 음, 공일육일 번님.
네, 철파엠 너무 좋더라. 근데 나는 직연서가 제일 좋더라.
아, 그래요? 저도요. 수요일 진짜 이 코너 너무 좋죠.
네.
공육이구 번님.
출근길 애셋 엄마는 설레네요.
아,
아, 연애 시절 기억이 꼬물꼬물 올라오네요.
그때 기억도 한번 꺼집어내세요.
네, 일일일오 님 그림 너무 이뻐요.
오. 자, 우리 임경숙님은
<laughs> 깍! 버스에서 소리 지를 뻔했어요.
너랑 봐서 더 좋았어. 그때요? 음. 자, 세상에 단 하나밖에 없는 그림으로 철가루들의 추억이 더 반짝반짝해지고요.
네.
철파엠 홈페이지 직장연애 보고서 사연 많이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날의 그림은 SBS 파워 철파엠 인별그램에 올려놓을게요.
네.
직장인 탐구생활 주시은 아나운서였고요.
탐구생활.
우린 다음 주에 만나요.
뾰로롱. 아, 맞다. 오늘 근데 다른 얘기하느라고
네.
앞에 그걸 못 만들어줬네.
<laughs> 인트로요?
어.
제가 어떻게든 만들어 보겠습니다.
다음 주는 상상 더하기 했으면 좋겠는데 내가 다 준비해 왔거든.
<laughs>
원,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막 이렇게.
아니요, 알겠습니다. 그럼 다음 주에는 상상 더하기.
상상 더하기 가자. 아, 근데 넥스트 레벨도 해야 되는데. 넥스트 레벨.
<laughs>
<laughs> 안녕.
고생하셨습니다.
상상에 상상에 상상을 더해서 어머 깜짝이야. I'm on the next level, yeah. 절대적 룰을 지켜.